거는 뭐 어, 그 이장님의 어떤 생활을 확인하는 그런 그다음에 그걸 통해 가지고 어, 학교별로 가지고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우리 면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미국 오리건주에서 우리 마을 누룽지 사업을 배우려고 면에 높으신 분과 온다 하이 영어가 좀 되시는 사람은 얼핏 뛰어와서 신고해 주시오.
아이고 이장님 안녕하시오야. 아이고 여러분 막 반갑소야. 여기에 사람이 이래 천지개락이라도 여기서 뭐이 뭐이 해도 내가 가방끈이 제일 길잖소. 여기에 내가 안 나오면 막 꼬라지 안 돼요. 그러니까네 이장님은 그죠? 아, 뭐 걱정도 하지 말고 있나 세나 둔 넣어서나 내만 칵 믿어주시오.
부녀회장 안녕하시오야. 우리 부녀회장이 가방끈이 지중 질다는 걸 내가 오늘 알았잖소. 예, 시간이 없으니 내 몇 가지만 물어볼 테니 간단하게 말하고. 일단 누룽지를 영어로 뭐라는지 아시오?
음, 밥이 눌어서 갈색이 돼있까네 밥이 브라운 아니요?
이걸 맹글어서 팔라 하면 피알을 해야 되지 않소? 피알을 영어로 가르쳐보고.
이장님, 피하리라 하면 자고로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자. 요래 피하리래요. 그래 피하리라 하는 건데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희한하게 통하지요?
역시 역시 우리 회장이 아 무식하오. 그럼 마지막으로 가리마를 영어로 뭐라는지 일러서 보시오.
가리마는 머리에 난 줄 헤드라인, 손가락으로 딱 하면 핑거 헤드라인.
저래 저래 유식한데 어째 판검사가 안 되고.
부녀회장이 됐는데 참 아깝소야. 그럼 이번 통역은 부녀회장이 맡아서 하고요. 나는 그래 알고 감자밭에나 가볼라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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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장님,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은 저 찌란 짝대기 하나 들고 얼큰 내 좀 따라가 도와주시와.
아니, 매사 뭐 마성이 그런 게 생겼어?
아이래요. 암만 봐도 내가 더 큰데 자꾸 지가 더 크다고 우겨서 길을 댔잖소. 그래 내 요래 재보고 저래 재보고 내가 딱 손톱만큼만 더 크다 하이 펄펄 뛰고 배름빵을 손으로 치고 발가락하잖소. 내가 더 짧다고요. 그래? 진행이 내기에서 지는 사람이 저 새로 생긴 카페 가서 커피 내기가 걸렸는데 내 사 돈이 아까운 게 아니고요. 밝을 건 밝혀야죠.
응?
내보다 좀 젊다고 막 우겨서 집안 내 머리 불켜놓은 것 같아요. 아이고 머리야.
네가 누가 짧고 누가 길면 그게 뭐 그게 중요하고 네 키가 되는데.
아, 그 뭐이나 저 이장님 좋아하는 저 아랫못테이 서울댁이요. 그러니까네 얼푼 짝대기 들고 따라가 오늘 확실하게 밝혀주시와.
그럼 둘 다 일로 와봐요.
서울댁 아직 등장 안 했어요.
아이고,
어, 이장님 여기 계셨네?
예, 안녕하세요야.
예, 예, 예. 아이 그런데 요 세상에 응? 저기 저기 부녀회장은 응? 지가 더 크다고 툭탁하면 나보고 키재기를 하자고 그러는데 응? 세상에 제모 뭐합니까? 자꾸만 뒷발을 들어갖고 항상 나를 저렇게 조그만 여자로 만드는데 이거 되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오늘 아주 결판을 내야지 되니까 이장님이 좀 잘 좀 이렇게 판단을 하셔갖고 어? 좀 이렇게 해서요. 그렇게 세상에 내가 나이가 젊다고 좀 나이가 먹었다고 나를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저는 오늘 꼭 이게 결판을 내야 되겠습니다.
그럼 둘 다 일로 와봐요.
응.
저 짝대기 저를 시합이고 둘 다 뒤로 돌아서고.
응. 섭!
그래요. 오늘은 확실히 밝혀야지.
아, 또 뒷발.
누가 질고 누가 잘른지 오늘은 확실히 확실하게 밝혀줘요. 서울댁은 거짓부렁 자꾸 하면 그 입에서 똥틈이 안 나요? 혹시 먹고 이빨 해주시는 거 한 가지지.
아이래도 다.
아이, 부녀자 납득없이 들고 있나 서면 뜨고 하 서울 때 고배 힘 빼고.
맞아. 응. 아유, 나 뺐어, 뺐어, 뺐어.
아이고야. 비슷하네. 아이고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주 똑같은데 손등만큼도 차이가 안 나. 아주 똑같아, 똑같아. 아, 오늘 커피는 내가 살 테니 아까 커피를 한잔 하러 갑시다.
예.
어머야, 매사 좋지요?
어머나, 좋아라.
커피는 뭐니 뭐니 해도 공짜 커피가 제일로 맛있더란요. <laughs>
어? 커피? 너도 커피? 음, 나도 커피. 보자. 음, 여기 마카 커피를 세 잔 두야.
우리 마카 커피 안 시키고 귀한 커피 시켰는데?
아까 커피 안 시키고 시켰는데. 박수 쳐주세요.
아, 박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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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 어린 박수를 표현하겠습니다.
아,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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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이.
감사합니다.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돌아보다 나의 청춘아. 웃지 마라. 인생이란 정답이 없단다. 알려거든 웃지 말고 세월에 맡겨라. 가는 길이 울지 마. 내일은 달라질 거야. 청춘아, 소주 한잔 털어놓고 웃어봐. 힘을 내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겁날 게 있나. 나는 아직 청춘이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돌아보라 나의 청춘아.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겁날 게 있나. 나는 아직 청춘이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기죽지 마라. 돌아보라 나의 청춘아. 돌아보라 나의 청춘아. 브라보!